안녕하세요 유튜브 친구들, 창현입니다. 어, 여러분들 제가 얼마 전에 집을 한번 소개해드리는 방송을 올렸는데 댓글 중에 패션 관련해가지고 옷 어디서 사냐고 많이들 여쭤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키가 작은 남자가 어떻게 좀 키가 커 보일 수 있는지, 그리고 제가 신는 신발들 그리고 옷들을 한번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시죠. 어, 옷부터 소개를 해드리면 될 것 같은데요. 저는 일단 좀 빅 사이즈 셔츠를 굉장히 좋아해요. 좀 넓은 거 있죠? 이렇게 활동할 때 불편하지 않은 거, 그리고 통풍이 잘 돼야 돼요. 그리고 실크 계열들을 좋아합니다. 일단은 하얀색 셔츠 계열을 좀 보여드리면 음, 네, 이런 거 굉장히 음, 요즘에 좀 잘 입는 편이고요. 일단 땀이 안 차요. 팔랑팔랑해서 좋습니다. 근데 여기 조금 흠이 뭐냐면 어, 이제 찌찌 바지. <laughs> 이제 그래서 밤 시간에 좀 자주 입는 편이고, 요거에 거의 검정색 요런 마바지죠? 전에 말씀드렸던. 어, 여기 있나? 아, 여기 있네요. 이 안에 널브러져 있습니다. 죄송합니다. 잠깐만요. 자, 어디 보자. 어, 여기 있다, 있다, 있다. <laughs> 이 검정색 바지에 보통 요런 파스텔 톤 입으면 굉장히 이쁘거든요. 원포인트로. 그리고 요런 식으로 스트라이프죠, 스트라이프. 요런 식으로 떨어지는 옷들, 요런 스트라이프 계열들 원포인트 주는 스타일로 입어요. 그래야 일단 길어 보이거든요. 저같이 이제 짧은 사람들, 요것도 보시면 길죠, 이렇게. 절대로 여러분들 하나 키 작으신 분들한테 백칠십오 호 이하이신 분들 절대 이런 거, 예, 이렇게 되는 거 있죠. 이런 거 입으시면 안 돼요. 예. 그냥 검정색 바지에 검정색을 많이 입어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계열들. 요거 좀 여름이라 더운데 요게 차이나 카라거든요. 몸이 좀 슬림하게 보여서 좀 키가 굉장히 커 보입니다. 요것도 착용색 제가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 청바지에는 뭐 당연히 그냥 뭐 흰색 셔츠 계열들 입으면 그냥 다 이쁘고요. 네이비색 바지에는 무조건 네이비색 옷 입어요, 저는. 근데 이렇게 조금 슬림 핏이죠. 이건 제가 맞춤으로 한 건데 맞춤 제작하시는데 한 사만 원 정도, 삼만 원 정도면 하세요. 근데 되게 좀 뭔가 잘 떨어지거든요. 근데 이거가 바지통이 좀 큰 거에다 입으면은 어, 항아리 바지, 옛날 아시죠? 일진 바지 있죠? 이런 거 좀 조심하시는 게 좋고, 저는 무조건 포인트는 뭐냐면 무조건 키가 커 보이게입니다. 키가 커 보이는데 가장 중요한 거는 바지하고 신발이 가장 중요한데, 자, 일단 신발을 조금 공개를 해드려 볼게요. 자, 신발을 제가 전에 뭐 비싼 거 신느냐 뭐 이런 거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 짠! 발렌시아가인가요? 예, 발렌시아가고요. 이거는 여러분들 뭐 이백만 원대, 삼백만 원대로 이제 오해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는데요. 네이버 페이에서 이십팔만 원 주고 샀고요. 자, 그리고 마찬가지로 검정색 발렌시아가. 근데 이게 이 집 얼마짜리인데 이게 진품인지 가품인지 모르겠어요. 그냥 검색해서 비스무리한 걸로 그냥 샀고요. 그리고 어, 저 진품 있어요. 어, 얘 발렌시아가 진품입니다. 청바지나 정장 스타일을 좀 많이 신는데 제가 좀 안 빨아 신어가지고 좀 많이 더럽죠. 예. 그리고 얘도 발렌시아가. 요거 한 사십만 원에서 한 오십만 원 선 할 거예요. 좀 신발만 좀 비싼 거 신는데, 검정색 어, 라인 계열들의 뭐 바지들이죠. 그런 거에 어두운 거에 신으면 일단 개 커 보여요, 키가. 그래서 무조건 이거 신고요. 요즘 제가 제일 많이 신는 거 이겁니다. 쪼리. 굽 보세요. 살인이죠?
자, 그리고 제가 옷을 어디서 사는지 궁금하시는 분들에게 하나 알려드릴게요. 저는 다른 데서 절대 안 삽니다. 어디서 사냐면, 짠! 보이시죠? 저는 일단 거의 모든 것들을 다 네이버 페이에서 구매를 합니다. 근데 이제 사기 전에 이거 모델 핏 꼭 보시고요. 집에 줄자 같은 거 있으면 이거 줄자 얼마 안 하거든요. 자기 어깨를 재요. 어깨 쟀죠? 가슴팍 재고, 어, 미리 길이 재요. 그 다음에 그거에 맞게끔 사는 거예요. 그거에 한 오 센티미터에서 십 센티미터 정도 좀 더 커도 돼요. 이제 뭐 길이라든가 이런 거. 근데 어깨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살짝 큰 거, 어, 사시는 거 좀 추천드리는데, 뭐 한 삼 센티미터에서 오 센티미터 정도? 그리고 여기 가슴팍 이것도 좀 삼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 그러니까 길이는 한 십에서 그런 건 길어도 돼요. 왜냐면 빼서 입어도 되니까. 좀 더 큰 사이즈로 해서 검색을 해서 구매하시면 됩니다. 완전 개꿀팁이죠. 정말. 그리고 잘못된 판단, 키가 작으신 분들은 절대 이 무조건 이 안에다가 넣어서 입으셔야 돼요. 이거 이렇게 해서 빼서 입잖아요. 그럼 진짜 키가 반토막 됩니다, 여러분들. 뭐라 해야 되지? 이런 느낌으로 입으면 좀 그래 보여요. 그러니까 폈죠? 이 상태에서 내리세요. 오케이? 내렸죠? 개꿀팁입니다. 잘 보세요. 그리고 여기 뒷부분, 뒷부분은 그냥 가볍게 퍼트려 주시면 굉장히 독특한 핏으로 엉덩이는 엉덩이대로 가리고 굉장히 또 이렇게 딱 깔끔한 핏으로 입을 수가 있습니다. 짠! 모나미 핏입니다. 이렇게 벌어진 스타일이라고 하거든요. 그리고 여기서 팔을 좀 이쁘게 걷어주세요. 예, 좀 이제 쉽게 얘기하면 섹, 섹, 섹스, 아. 섹스 어필. 네, 섹스 어필이라고 그러죠. 남자의 팔뚝을 조금 보여줄 수 있는 이런 거 살짝 이제 좀, 근데 핏줄이 좀 있어야 됩니다. 신발까지 한번 같이 신어볼까요? 자, 신발까지 한번 신어봤습니다. 검정색으로. 확실히 좀 더 길어 보이죠? 왜 밝은 거 안 신냐면 딱 차이가 나요. 다리 길이. 이렇게 하면, 자, 이거랑 이거랑 느낌이 그냥 달라요. 딱 봐도. 짠! 스트라이프 핏으로 좀 갈아입어봤고요. 좀 더 뭔가 바캉스온 느낌? 마찬가지로 이렇게 빼서 입어도 되긴 되는데, 어, 이건 좀 다리가 좀 짧아 보이니까 이걸로 살짝 접어서 앞부분만 이렇게 넣어주시면 마찬가지로 아까 히피 스타일로 입을 수가 있어요. 음? 이쁘죠? 어, 눌러져 있었네. 자, 마지막으로 이제 검정색 핏입니다. 이거는 더 다리가 길어 보이고 더 슬림한 핏으로 입고 싶다. 나 진짜 오늘은 완전 막 깔끔하게 입고 싶다. 이런 분들, 네, 기깔나게 딱 입어주시고, 아까 전에 검정색 신발 신은 거 있잖아요. 머리는 뭐 자기 원하는, 원하는 대로 올려서 좀 뭔가 강렬한 느낌을 준다던가, 섹스 어필. <laughs> 가장 길어 보이죠, 이게 지금. 근데 가장 길어 보이고 좀 인상이 좀 강렬하게 했을 때는 이렇게 많이 입습니다. 자, 일단 여러분들 이게 도움이 되셨을란가 잘 모르겠긴 했는데 저만의 노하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꼭 이게 여러분들한테 맞다가 이거는 아닐 수도 있어요. 근데 어느 정도 많이 해봤고, 그래서 그거를 좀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린 거니까 이걸 너무 신용하지 마시고 요렇게 한번 해보고 저렇게도 한번 해보고 본인 거에 가장 맞는 걸 찾으시는 게 가장 저는 좋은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좀 많이 도전을 한번 해보시고 또 궁금하신 내용들이 있으시면 여러분들 또 댓글에다가도 남겨주시면 제가 추가적으로 영상으로 여러분들에게 또 아, 남겨서 좋은 정보를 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구독, 좋아요, 댓글 남겨주시고 문화상품권 그리고 백만 원 기프티카드 그리고 그래픽카드까지 많이 많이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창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뿅! 구독 눌러주세요.